은서스, 오늘따라 생기다 말랐네요.
네? 생기다 말았다고요?
아니, 생기가 말랐다고요.
광택 블러셔 어퓨 꾸뛰르. 지기는 컬러에 눈이 돌아간다리. 눈에도 같이 발색해볼게요. 맑은 코랄 레드로 펄감이 차르르르르 얼굴이 하얘지는 효과가 있어. 오렌지 코랄로 웜 톤인들 심장 후드려 패는 발색 좀 봐. 너무 귤블리해. 잔잔한 펄감과 베이비 핑크로 급 떠오르는 핫한 컬러. 모델 최애 컬러로 데일리에 찰떡. 골드로즈 컬러로 나스 오르가즘이랑 비슷한 듯? 라벤더 핑크로 인간 딸기우유 각. 갈 곳 잃은 쿨토니들은 이리로 오라. 브릭 로즈로 세상 고급진 컬러. 누가 내 뺨에 말린 장미로 스쳤나봐. 대박, 좋네. 고민은 더 이상 네이버. 진심 다 예뻐서 보기만 해도 행복하다.